Or Mama, I come to bargain.
안녕하세요. 일월신궁 도성법사입니다. 장군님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이어갈까 합니다. 우리 장군님들은 위력을 가진 무신, 인간을 지켜주는 수호신이죠. 또 한 나라가 있으면 어, 나라를 지키는 국사장군님들이 계시죠. 국사장군님들이라는 것은 나라에 예를 들어 이름나고 명난 사람들, 큰 사람들, 이런 분들을 국사장군이라고 하죠. 돌아가셔서도 자손보다, 자기 자손보다 나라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예, 나라를 걱정하시고 나라를 지키는 수호신으로 어, 분류가 되는 거예요. 이런 국사장군님들은 우리 인간 몸에는 안 와요. 자기 아들이 법사가 됐다고 그래도 오질 않죠. 왜? 아들은 작은 거에 불과하나 나라를 걱정하시니까. 그래서 장군님들을 보면 뭐 덕물산의 최영장군, 임경업 장군, 뭐, 어? 황해도의 평산의 그저 신장군, 유장군, 배장군, 복장군, 감악산의 뭐 천존대왕, 뭐 매당왕신, 이십열상, 조선 개국의 정장군, 김유신 장군, 뭐 이순신 장군, 중국의 관우장군, 소영 황제, 또 와룡 선생의 장장군, 조장군, 마장군, 황장군 등 전래 신으로 모셔지며 장군의 그저 별상신장, 신격의 영웅령의 역환기세 등등 하여 모든 악기 소멸을 하고 국태민안을 돌보며 섬기고 돌본다. 장군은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영웅 신령이 분명하시죠. 그죠? 이 장군님들이 다 어, 나라를 잘 지켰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 조선 대한민국도 있겠죠. 장군님들이 하시는 일들, 장군님들이 주관을 하시는 일들은 우리 제자님들 육신으로 와도 마찬가지예요. 뭐 집안에 뭐 우한질고, 뭐 관제구설, 또 대핵소예, 뭐 이런 것들을 주관하셔요.
집안에 이제 뭐 신도님들이 뭐 관재가 계셔서 찾아와서 언제 관재가 있는데 좀 빌어달라 그러면 소소하게 장군님 전에 술 한잔 올리고 고기 한, 한 칸 끊어다가 올려놓고 장군님 전에 빌죠. 왜? 장군님이 그런 거는 처리를 하시는 신령이니까. 장군님들이 처리를 해야지 딴 사람들은 원력이 장군님보다 그런 처리하는 원력이 부족해져. 그죠? 그래서 뭐 관재 구설일 등, 어, 뭐 집안에 누가 아프다, 몸이 아파, 그런 것도 다 장군 신장에서 걷어내는 거죠. 거의 인간이 몸이 아픈 것은 병원에 가도 변명도 없고 늘 힘들고 아픈 것은 귀신들의 장난이 많죠. 도를 못 닦은 조상들이 들러붙어서 아픈 사람도 있고, 못된 악령이 길거리에서 붙어서 아픈 사람이 있고, 뭐, 뭐 상가집 같은 데 가서 뭐, 어, 어, 귀신이 붙어가지고 상문이 붙어서 아픈 사람도 있고, 여러 질의 그 형태의 일들이 있지만 이런 것을 다 주관해서 처리하는 것은 우리 장군신이다. 그 장군신이 그렇게 위대한 거예요. 그래서 기도를 드릴 때도 제자님들도 장군 신장 기도를 많이 드려야 돼요. 그래야 내 몸 육신이 깨끗하고 육신에 힘이 생겨서 그 어디를 가도 잡기잡신이 범접을 하지 못하죠. 그죠? 내 몸에 늘 장군님들이 기도를 많이 하면 눈이 틀려요. 눈이. 눈빛이 그냥 사람들이 못 찾아볼 정도로 진짜 빛나야 되죠. 그죠? 우리 장군 신정, 신, 신장님들이 늘 몸을, 제자 몸을 수호해서 어, 만 중생들을 거느리는 제자님들에게 도와줘야 돼요. 그래서 어떠한 기도, 모든 기도는 다 중요하지만 장군 신장 기도가 제 생각에는 일 번이라 생각해요. 일 번. 그게 뭐냐? 제자가 뭐 일을 하는 와중에 막 휘감기고 그러면 안 되겠죠. 그죠? 휘감기고 그래서 어떻게 일을 해요? 남의 일을 돈 받고 하는 건데. 예, 그러니까 내 몸이 항상 제자 몸이 강건하고, 어, 건강하게 모든 일들을 처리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우리 제자님들도 장군 기도 많이 하셔서 꼭 성불들 보세요. 늘 경청해 주시고, 어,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